지금 이게 탄저인데 비가 오면은 빗물이 맞잖아요.
예. 예.
맞으면은 먹어 들어가니까 이 V자로 먹어 들어간다. 이게 농약 살포하는 시기를 십 일 간격으로 거의 하는데 지금 당겨서 일주일 간격으로 해도 탄저가 계속 활기를 치고 있네요.
네.
활기를. 잿빛이라 때리면은 날려요 이게. 예, 제같이 날리잖아요.
어, 날리네요. 네.
이게 비가 계속 오고 하니까 복숭아가 또 갑자기 막 굵어지고 하니까 그러니까 다 떨어지는 거예요.
네. 와.
워낙 낙과 피해도 많고 지금 하늘에서 비가 멈춰야 돼요, 멈춰야 돼요.
진딧물뿐만이 아니라 지금 면충, 그 다음에 깍지벌레, 그 다음에 심지어는 이제 선녀벌레까지도 이제 좀 방제가 되는 거를 좀 확인을 할 수가 있었어요.
이 지금 자두가 다 떨어졌습니다. 이게 지금 비 피해 때문에 지금 이 과실수들이 굉장히 많은 피해를 보고 있다고 하는데, 자, 과연 어느 정도 피해가 있는지 지금부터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농사는 제가 스물일곱 살 때부터 지어가지고 지금 한 삼십오 년 정도 지었습니다.
<laughs> 예, 예.
그, 근데 사과 과수원이 조금 많은 편이에요.
아, 몇, 지금 몇 평이나 하시는 거예요, 과수원?
저 지금 어, 저는 복합영농 쪽인데 저 만 천 평 정도, 제일 많은 거는 한 육천 평 정도, 육천오백 평 정도는 사과를 하고 그 나머지는 살구, 자두,
네. 어. 자두는 몇 평 하세요?
자두 한 천이백 평, 천삼백 평 요 정도 해요. 원래는 비가 많이 오니까 일을 따라 하지를 못하겠네요, 진짜.
비가 와도 넘어왔잖아요, 지금.
예, 장기간 계속 오니까 약을 살포를 해도 비 오는 가운데서도 약 방제를 막 하고 이런 그 경우도 있어요, 지금.
네.
원래는 작황이 지금 모든 과일이 냉해 때부터 시작해 갖고 지금까지 완전히 아마 다른 해보다 수확량도 많이 떨어지고 피해가 엄청날 것으로 그렇게 생각이 돼요.
아, 그게 지금,
지금 이게 탄저인데 비가 오면은 빗물이 맞잖아요.
예. 예.
맞으면은 먹어 들어가니까 이 V자로 먹어 들어간다. 이게 저기 저기 다 번졌거든 지금.
예. 예.
지금
큰일이네.
다 걸렸어 이거. 이거 보면 다 걸렸잖아요. 이거
와, 지금 몇 개가 올린 거예요, 지금?
지금.
야, 지금 하나, 둘, 셋, 네 개.
예, 아직 저기 많아. 이렇게 번진다니까. 이게 산저 이게 우리가 진짜 이걸 겁을 냈는데 탄저는 유월 달부터 지금까지 방제를 했는데 이 우기가 잦으니까 지금 비가 많이 오니까 이게 습도가 높은데 고온을 쳐니까 이게 자꾸 지금 이게 눈에 보이는 쪽쪽 제거를 하고 있는데도 탄저가 자꾸 지금 발생이 되고 있어요. 지금 농약 살포하는 시기를 십 일 간격으로 거의 하는데 지금 당겨서 일주일 간격으로 해도 탄저가 계속 활기를 치고 있네요. 활기를. 이제
아니, 복숭아가 이렇게 떨어져 있어요?
구십 퍼센트가 탄저예요. 탄저.
아, 이렇게 다 컸는데?
이게 비가 계속 오고 하니까 복숭아가 또 갑자기 막 굵어지고 하니까 그러니까 다 떨어지는 거예요.
네. 와.
지금은 이게 워낙 낙과 피해도 많고 지금 하늘에서 비가 멈춰야 돼요. 멈춰야 돼요. 이게 지금 비가 많이 오니까 터져버린 거예요. 터져버린 거예요.
어.
자두가 이게 전부 이렇게 터져버리거든. 비가 워낙 많이 오니까 뿌리가 다 갔는 것 같아요. 뿌리가. 이 나무는 벌써 이제 고사에 들어갔는데 지금 이래 보면은 이파리가 시금치 삶아놨는 거매로 이런 나무가 몇 나무가 돼요. 이거, 이거 머지않아, 어? 불과 보름 있으면 다 수확할 건데 이렇게 됐다니까. 그리고 잿빛이 엄청 심해요. 지금 비가 많이 오니까.
잿빛.
네. 습도가 높으면은 잿빛이, 저기 맑은 날에 네. 저기 바싹 마르면은 탁탁 털면은 재같이 날린다고 해서 잿빛이라 하거든. 이 지금 안 따면은 계속 번져요. 이것도. 예. 잿빛이라 때리면은 날려요 이게. 예.
어, 네.
재같이 날리잖아요. 이게 포자가 날려서 다른 데 붙으면 다른 게 다 감염이 돼서 다 번져요. 그 재교육하는 약은 진딧물 쪽에 그 약인데, 제가 살포를 이게 해보니 이 면충하고 같이 들어요. 면충하고 미국 선녀벌레, 매미충, 거기에도 특별한 효과가 있는 것 같아요.
음.
다른 쪽에 그 약이 많은데 회사에서 나오는 것도 많은데 재교도 제가 봐서는 권장할 품목이다.
어.
그. 더군다나 원래 우리 말 같은 경우에는 깍지벌레가 엄청났어요. 흰점이 딱딱딱딱딱 찍히는 것 같은 이게 깍지예요, 깍지. 이게 나무에 즙을 빨아먹고 살거든. 제 기억하는 거, 그 혹진딧물, 복숭아라든가 자두라든가 사과에, 자두에 쳐니까 백발백중이에요.
이게 한 스푼이 십 그램이에요, 이게.
아, 그거 넣으면 되는 거예요?
예.
네.
칠십이 시간 이내에 먹이를 멈추고 다 떨어지는 것 같아요.
음, 그 재규어를 언제부터 사용하셨어요?
재규어는 작년에부터 쳤나?
작년에.
예. 그리고 작년에는 일부적인 걸 쳤고, 일부, 일부적인 걸 쳤고, 원래는 재규어를 많이 거의, 거의 복숭아, 자두, 사과 음.
네.
다 살포를 했지요.
자두에 발생할 수 있는 진딧물에 대해서 이제 완벽하게 방제가 되는 것 같고요. 음. 아까도 말씀하셨지만 뭐 이제 사과 여러 이제 과수 이외에도 자두 이외에도 뭐 사과라든지 복숭아, 뭐 사과에 발생하는 뭐 면충이라든지 깍지벌레, 뭐 그 외에도 재규어가 다 효과가 있거든요. 그래서 재규어 살포한 곳을 보면은 지금 진딧물뿐만이 아니라 지금 면충, 그 다음에 깍지벌레, 그 다음에 심지어는 이제 선녀벌레까지도 이제 좀 방제가 되는 거를 좀 확인을 할 수가 있었어요. 그래서 재규어가 그런 쪽에 저희가 뭐 이제 다 등록은 돼 있지만 그 진딧물 이외에도 여러 가지 해충에 대해서도 방제가 가능하다. 그리고 또한 이제 속효성으로 잘 듣고 그 다음에 지속적으로 오랫동안 그 지속이 돼서 밭을 깔끔하게 관리를 할 수 있다라는 게 이제 장점이 되겠죠.
지금 비가 하도 많이 와가지고 여러 가지 피해가 나는데 재규어를 이럴 때 어떻게 활용해야 되는 겁니까?
재규어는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플로니카미드라는 저희 재규어 성분 중에 하나가 좀 내후성에도 비가 와도 좀 괜찮고 좀 빠르게 좀 흡수가 되기 때문에 이렇게 지금 오늘도 이제 비가 오다가 안 오다가 뭐 하거나 아니면 또 이제 올 것 같은데 어, 비 오시기 전에 한 세 시간 전, 네 시간 전으로 해서 약제를 살포를 해주시면은 어느 정도 약제가 침투가 되기 때문에 그래도 안 치는 것보다는 방제가 더 잘 된다. 좀 그런 부분에 있어서 좀 이제 그렇게 관리를 하시는 게 좀 좋죠.
저는 보통 아침 일찍이나 저녁에 많이 칩니다. 저녁 답이 해질 무렵. 그래서 제, 재규어를 해질 무렵에 살포를 했어요. 그래가지고 나주 밤에 우리 저기 컨테이너에 불이 들어오고 그걸 하고 하니까 지금 꺾어서 봤어요. 끈을 묶어 놨다가 이제 실험을 하는 그런 거 같지. 그래 보니까 싹 다 가버리더라고요.
어.
예. 진딧물이라든가 모든 충은 잎 뒤에 묻기 때문에 붙어서 먹고 살기 때문에 비가 와도 잎 앞면에 비가 맞고 뒷면에는 충이 붙었거든요.
음.
그래도 거의 다 가버리더라고요.
음.
비가 왔는데도.
Here we go.